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자 오빠입니다. 며칠 전에 미국의 마이크론 반도체 공장에서 한 시간 정전된 것이 큰 이슈가 됐었는데, 저도 구독자님을 통해서 소식을 듣고 급하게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봐도 너무 허접하게 영상을 만들어서 오늘은 조금 더 신경을 써서 다시 한번 다루려고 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에는요, 한 시간 정전된 게 뭐가 그렇게 대단한 일이라고 언론에서 오바를 떠는지 조금 이해가 가지 않았었거든요. 제가 전 영상에서도 한 시간 정전된 게 그렇게까지 큰 의미가 있는지 잘 모르겠다는 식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랬더니 몇몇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생각보다 큰 이슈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요약하자면 한 시간이 정전이 돼도 정상화되기까지는 생각보다 오랜 시간이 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수개월까지도 걸릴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정도 세팅을 다시 하고 생산 중이던 웨이퍼를 일부 폐기할 수도 있다는 정도로만 저는 생각을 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복잡하고 임팩트가 큰 사건이었습니다. 댓글로 조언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덕분에 한 수 잘 배웠습니다. 저도 이렇게 하나하나 알아나가는 거죠. 자, 그럼 바로 기사 내용을 보겠습니다. 제가 일부러 전문가의 의견이 많이 들어가 있는 팩트 위주의 기사로 가져왔습니다. 이번에 사건이 터진 마이크론의 반도체 공장은 한 시간의 정전을 복구하는데 길게는 몇 달이 소요될 수도 있으며 그동안 D램 공급에 차질이 생길 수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생산 공정은 일반적으로 멈추지 않고 계속 가동이 되는데, 웨이퍼 투입부터 수백 단계의 공정을 거치는 반도체의 제조 특성상 한 부분이 멈추면 연쇄적으로 다른 공정에서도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나노 단위의 반도체 공정이 멈춰서 수율이나 생산량이 떨어지면 다시 원래의 최적화된 공정 상태로 회복하는데 몇 달이 걸릴 수도 있고, 최적화를 마치고 공정을 테스트하는데도 짧게는 한 달에서 길게는 몇 달이 소요될 수 있다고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이 핵심인 것 같습니다. 정전된 시간은 한 시간밖에 안 되지만 그 한 시간으로 인해서 모든 세팅을 다시 하고 정상화시키는 데까지는 일반인이 생각하는 상식적인 수준을 훨씬 벗어난 엄청난 시간과 노력이 든다는 게 핵심입니다. 하긴 반도체의 제조 공정 단위가 나노 단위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 나노는 십억 분의 일 미터입니다.
이런 말도 안 될 정도의 초미세 단위를 완벽하게 컨트롤해서 반도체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몇 개월이 걸린다는 말이 이해가 갑니다. 반도체를 하나 만든다는 것이 얼마나 정밀하고 복잡한 작업인지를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런데 솔직히 제가 아직도 이해가 안 가는 것은 한 시간 정전된 게 이 정도로 타격이 클 정도면 비상발전 시스템에 엄청나게 신경을 쓸 것 같은데 비상발전 시스템이 오작동을 한 건지 아니면 규모가 워낙에 크니까 비상발전 시스템으로는 뭐 택도 없는 건지 조금 궁금하긴 합니다. 자, 그럼 전문가들은 마이크론 정전 사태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팩트 위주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업계 관계자가 말하길 이번 마이크론의 정전으로 인한 공장 가동 중단은 상당히 큰 일로 보인다고 합니다. 일단 정전 시간은 한 시간으로 공식적으로 알려졌으니까요. 뭐 한 시간 동안 생산하지 못한 건 그렇다 치고 원인 조사와 재가동에 몇 달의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D램 공급 차질이 어, 불가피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 시간 동안 생산 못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 정전으로 인한 후폭풍이 어, 정말 엄청나다는 거죠. 시장조사기관인 D램 익스체인지에서 삼 일에 뭐라고 발표했냐면요. 디디알포 팔 기가 이천사백 메가 비피에스 제품 기준으로 현물 가격이 일 점 육 퍼센트 상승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D램 가격은 지속적으로 하락 추세에 있었습니다. 원래 상승 추세에 있었다면 정전으로 인해서 상승했다는 보장이 없죠. 그런데 D램의 현물 가격이 상승한 게 시월 십이일 이후로 처음이라고 합니다. 거의 두 달 만에 처음으로 올랐는데 하필 그날이 정전된 날이라면 상식적으로 정전으로 인한 상승으로 봐야 될 겁니다. 자, 뿐만 아니라 같은 메모리 반도체 업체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나란히 역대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물론 얘네들은 원래 흐름이 좋았습니다. 어, 제가 볼 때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주가는 정전이 아니었어도 올랐을 확률이 높습니다. 자, 하지만 상승에 힘을 어느 정도 실어줬다고는 합리적으로 추측할 수 있겠죠. 분명히 반사 이익을 조금이라도 봤을 겁니다. 주가에도 반영이 됐을 거고요. 자, 이번에는 엔에이치투자증권의 애널리스트가 하는 말인데요. 정전 시간이 한 시간 정도로 알려지는데 내부 비상전원 가동으로 실제 생산의 영향은 크지 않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데요. 한 시간 정전된 게 이 정도로 타격이 크다면 어, 상식적으로 비상전원 시스템에 엄청나게 공을 들일 게 뻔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거의 일관되게 비록 한 시간밖에 정전이 되지 않았지만 타격이 엄청나게 크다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엔에이치투자증권 애널리스트는 어, 실제로는 영향이 크게 없을 거라고 어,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실제 피해보다는 수요자에게 심리적 영향을 끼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죠. 그리고 또 다른 업계 관계자도 정전으로 인한 피해 정도는 어, 아직은 정확한 수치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은 기다려봐야 알 수 있고, 공장이 멈춘다고 해도 웨이퍼를 비롯한 원재료를 다 폐기하지 않아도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문가 간에도 약간 의견 차이가 있다고 보이고요. 누구 말이 확실히 맞는지는 정확한 원인 조사가 완전히 끝난 다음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정전 시간과 관계없이 이 반도체 공장의 특성상 그 타격이 굉장히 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뭐 반도체 공장 화재나 뭐 정전 등으로 인한 어, 이슈가 발생하면 가볍게 볼 게 아니라 정말 엄청난 사건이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번 일을 계기로 조금 더 정확하게 알게 됐으니까 다음부터는 어, 보는 시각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이 반도체라는 게 정말 알면 알수록 엄청난 기술력이 녹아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한 시간 정전된 게 이렇게까지 임팩트가 크다고 하니까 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내용을 정리를 하면 비록 정전은 한 시간에 끝났지만 그 후폭풍이 몇 달이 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주가가 지속적으로 탄력을 받을 수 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아까 기사에서 언급한 대로 정말로 몇 달이 걸린다면 반사이익이 생각보다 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이 정도로 정리가 될 것 같고요. 어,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